안녕하세요. 서민워킹맘입니다. 오늘은 위례 A3-3A 블럭 공공분양 기관추천 특별공급 관련해서 공지가 올라와서 좀 급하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기관추천 중소기업 특공 신청 기간이 어제 9월 21일부터요. 이번 주 목요일인 9월 24일 오후 6시까지 마감이 되기 때문에 좀 급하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영상에 말씀드리는 모든 자료는요, 중소기업 인력지원사업 종합관리 시스템 내에 주택특별공급 사업 공고란에 공지되어 있는 첨부된 자료들을 참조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위례 A3-3A 블럭 공공분양주택 기관추천 특별공급 안내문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해당 주택건설지역 하남시는 주택법에 따라서 투기과열 지구이기 때문에요, 재당첨 제한은 10년이 적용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별공급 추천기관에서 특별공급 대상자로 선정이 되었다고 하더라도요, 반드시 특별공급 청약 신청일에 청약홈에서 인터넷 신청 접수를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부적격자가 되었을 때는요, 당연히 계약 체결이 불가하고요. 향후 청약하려는 지역에 따라서 최대 1년 동안 청약 신청이 불가합니다. 공급 대상에 대한 안내인데요. 지금 51, 그 다음에 59A, 59B 타입, 59D 타입의 네 가지 타입의 이제 주택이 분양된다라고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위례 A3-3A 블럭은 10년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과 공공분양주택이 혼합되어 있고요. 현재 10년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 당첨자에 대한 계약 절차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요. 계약 체결 결과를 반영해서 공공분양주택에 대한 최종 공급 물량이 확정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위치는 여기 지금 A3-3A 블럭 지역이고요. 예, 그 중에서 지금 이 지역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네, 10월에 이제 경기 하남 학암동의 위례 신도시 A3-3A 블럭에서는요, 총 252가구가 분양이 예정이고요. 수도권 공공택지 지구이기 때문에 전매는 10년이 제한이 됩니다. 외관 모습이고요. 3101동, 그 다음에 102동, 103동, 104동, 105동, 106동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타입별 색상도 나와 있습니다. 51형, 59A 타입, 59B 타입, 59C 타입, 59D 타입입니다. 예, 동호 배치도를 보면요. 지금 101동 같은 경우는 총 55세대를 이제 분양을 할 예정인데요. 지금 59B 타입이랑 59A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02동은 73세대를 지금 분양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51형이랑 59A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103동은 76세대를 분양할 예정이고요. 지금 59D 타입이랑 59A 타입이랑 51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3104동 같은 경우는 지금 42세대를 분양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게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10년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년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과 공공분양주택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지금 3104동은 그래서 42세대를 이제 공공분양을 할 예정이고요. 3105동은 33세대 지금 공공분양을 할 예정이고, 3106동은 54세대를 지금 공공분양을 할 예정이고요. 이 타입은 지금 59B 타입이랑 59A 타입이 3106동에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3105동은요, 지금 59B 타입이랑 51 타입, 59A 타입이 섞여 있습니다. 특별공급 일정입니다. 지금 위치는 이제 경기 하남시 학암동 일원의 위례 택지개발지구 내 A3-3A 블럭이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는 지금 10월 8일에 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공급 신청일은 10월 19일이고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기관 추천 같은 경우는 미리 하거든요. 그래서 9월 21일 월요일에서 내일 모레 이제 9월 24일 목요일 6시까지 기관 추천 같은 경우는 이제 먼저 공지가 뜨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금 중소기업 장기 근로자에 대한 주택형은 59A 타입에 지금 TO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예비 추천자를 또 한 명을 뽑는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기관 추천 중에 이제 중소기업 장기 근로자 같은 경우는 TO가 이제 굉장히 적기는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신청을 하게 되면요, 최종적으로 10월 16일에 이제 발표가 되게 되고요. 10월 19일에 이렇게 당첨이 되어도 10월 19일에 반드시 청약홈에서 청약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신청을 하게 되면요, 배점 기준에 따라서 평가해서 지금 고득점 순으로 이제 한 명을 선정하고요, 예비 추천자도 한 명 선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당첨이 되게 되면요, 신청자 전원 이제 핸드폰 문자로 통보를 해준다라고 합니다. 지금 59A 타입에 대한 평면도고요. 침실이 지금 좀 안쪽에 있고, 그다음에 방, 침실, 두 번째 침실, 세 번째 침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방과 그다음에 부부 욕실, 공용 욕실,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접수가 가능하신데요. 중소기업 인력지원사업 종합관리 시스템 내에서 온라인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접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요, 제가 중소기업 특별공급 관련해서 신청부터 유의사항까지 관련 영상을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해당 영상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방문 접수와 등기 우편 접수 다 가능하신데요. 대신 방문 접수와 등기 우편 접수는요, 9월 24일 18시 도착분에 한해서만 유효하기 때문에요. 이 부분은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우편 접수는 반드시 우체국 등기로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무주택이나 청약 조건, 분양가 등 주택 관련 문의는 LH 위례사업본부 판매부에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온라인 신청을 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중소기업 인력지원사업 종합관리 시스템 내에 알림마당을 클릭을 하시고요. 주택특별공급 사업 공고에서 해당 그 위례 A3 3A 블럭 공공분양 주택 관련 그 공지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요. 우측 상단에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신청 기간이 9월 21일에서 24일 기간이기 때문에 이 신청 기간 내에는 이 버튼을 클릭하면요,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는 화면이 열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화면이 열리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요, 이제 일단은 인적사항을 기입을 하게 되어 있고요. 예, 다음은 회사명과 대표자명, 업종, 주소 등을 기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다음은 주택 신청 내역에서 공급 유형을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중소기업 근무 경력도 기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4대 보험 가입 내역서, 근무 경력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 서약서, 주민등록등본, 사업자 등록증 등 필요한 서류들을 스캔을 해서 이렇게 첨부 파일을 업로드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서, 법인 등기부 등본, 배점 기준표, 수상 경력 등등 이게 신청 관련해서는 차근차근 필요한 서류들을 증빙해서 첨부하시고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기입이 다 되시면요, 신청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신청 후에는요, 신청 관리란에서 장기근로자 주택 특별공급 신청 조회에서 신청한 내역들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온라인으로 접수를 안 하시고요, 등기나 방문으로 접수를 할 경우에는요, 해당 그 공고란에 아랫부분에 보면 첨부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자료들을 출력해서 작성하시고 등기 우편이나 방문해서 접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급 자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중소기업 근로자 같은 경우는요, 6개월 이상 경과된 청약 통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택청약 종합저축을 갖고 계신 경우는요, 반드시 가입기간이 6개월이 경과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공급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신청자 및 그 세대 구성원이 주택을 소유하면 안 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신청이 가능하고요. 또한 재당첨 제한 기간에 있는 자 또는 그 세대에 재당첨 기간에 속하는 그러한 세대원이 있는 경우에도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에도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네, 다음은 자격 관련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당첨자 발표 이후라도요, 주택 소유 여부라던가 재당첨 제한 등의 자격 요건에 대해서 확인한 결과 공급 대상에서 제외되는 자가 신청한 것이 발견될 경우에는요, 해당 기관의 추천 여부나 동호 배정 여부와 무관하게 계약 체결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부적격 당첨자로요, 향후 이제 관리가 되게 되는데요. 지역에 따라서 최대 1년 동안 다른 분양주택의 입주자로 선정이 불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꼭 숙지하셔서 그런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당첨자 선정 방법입니다. 각 기관, 해당 기관에서 특별 공급 대상자, 당첨 예정자 또는 예비 대상자로 선정되었다 하더라도요, 반드시 특별공급 신청일에 LH 청약센터 또는 LH 모바일 앱을 통해서 청약 신청을 인터넷으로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당첨 예정자는 해당 기관에서 우리 공사의 당첨자로 선정 통보한 사람이고요. 결격 사유가 없을 경우에 청약 후 당첨자가 되는 사람입니다. 예비 대상자는 해당 기관에서 우리 공사의 예비자로 선정 통보한 사람으로요. 청약을 하더라도 특별 공급 미달 시에 추가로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가 될 수도 있는 사람을 예비 대상자라고 합니다. 다음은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관추천 특별공급은 당첨이 확정되는 상태에서 청약 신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특별공급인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최초, 노부모 부양이나 일반 공급과 함께 중복으로 청약 신청이 불가합니다. 혹시라도 중복으로 청약 신청을 하게 돼서 중복 당첨이 되게 되면요, 두 건 모두 부적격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당첨 예정자가 아니라 예비 대상자의 경우는요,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중복 신청이 가능하고요. 특별공급에 당첨이 되게 되면은 일반 공급 신청은 무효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 경우는 가능하다는 부분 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분양 가격 등 공급 관련 세부사항 및 유의사항은요, 10월 8일 LH 청약센터에 게시 예정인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확인하시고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